고맙습니다. 음. 음. 음.
오늘은 냉동 딸기 하나로 딸기 주스, 딸기 라떼, 딸기 스무디까지 한 번에 만들 거예요. 카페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어서 자꾸 만들어 먹게 될걸요? 지금 냉동실에 잠자고 있는 과일 혹시 있나요? 사계절 상관없이 냉동 딸기 하나면 집에서도 찐한 딸기 맛을 즐길 수 있어요.
냉동실 하.
냉동 딸기 사용 시 세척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한 적 있으시죠? 과채 가공품으로 표시된 경우에는 세척된 상태라 바로 드셔도 된다고 하는데요. 저는 종류 상관없이 항상 채반에 받쳐 흐르는 찬물에 가볍게 한번 헹궈서 사용하고 있어요. 이렇게 씻으면 맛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더 안심이 되더라고요. 혹시 과일 씻을 때 따뜻한 물로 씻는 분 없으시죠? 저는요, 남편이 손 시렵다고 과일을 따뜻한 물에 헹구고 있는 걸 보고 아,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이게 당연한 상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. 딸기 주스 먼저 시작해 볼게요. 여기서 진짜 맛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바로 뜨거운 물을 넣는 거예요. 저는 백오십 밀리그램 넣었어요. 뜨거운 물을 안 넣으면 스무디처럼 너무 꾸덕해져서 딸기 주스 특유의 부드러운 목 넘김이 안 살아요. 딸기 이백육십 그램 사용했고요. 그리고 연유 사십 그램 넣어주세요. 연유를 많이 넣으면 단맛만 강해지니까 새콤달콤 딸기의 맛을 느끼게 하려면 이 정도가 딱 좋아요. 이렇게만 넣고 갈아주면 끝이에요. 정말 간단하죠? 딸기 맛이 또렷하게 살아있어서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한 잔 마시면 상큼해서 딱 좋더라고요.
딸기 딸기 너무 예쁘다.
딸기색이 정말 예쁘죠? 기분까지 좋아져요. 이어서 두 번째로 딸기라떼 레시피예요. 부드럽고 달콤한 맛 좋아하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먼저 냉동딸기 이백오십 그램 넣었고 우유 이백 그램 부어주고 연유 사십 그램도 넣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에 소금을 정말 아주 조금만 넣어주면 딸기향과 우유향이 더 또렷하게 살아나요. 이제 바로 갈아볼게요. 딸기 주스는 진한 핑크였다면 라떼는 이렇게 연핑크예요. 그리고 과육 씹히는 거 좋아하시면 딸기잼을 조금 넣어서 살짝 섞어 드시는 방법도 있어요.
그리고 평소에는 휘핑크림을 잘 올려 먹진 않지만 손님 오셨을 때는 위에 살짝 올려주면 보기에도 예쁘고 달콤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좋아하세요. 휘핑은 조금 느끼할 수 있어서 마지막에 건조 딸기를 살짝 뿌려주면 새콤함이 밸런스를 잡아줘서 저는 더 좋더라고요. 마지막으로는 꾸덕한 딸기 요거트 스무디예요. 먼저 냉동 딸기 이백오십 그램 넣어줬고요. 무가당 요거트는 어른 밥숟가락 기준 네 스푼 정도 넣어주면 돼요. 얼음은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넣어주고 연유는 삼십 그램 먼저 넣어서 단맛을 맞춰주세요. 이제 갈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만약 잘 안 갈리면 우유를 조금만 넣어서 갈아도 돼요. 저는 템퍼로 몇 번 눌러줬더니 잘 갈려서 따로 넣진 않았어요. 스무디 질감으로 잘 갈렸죠? 이렇게 해서 딸기 스무디까지 완성이에요. 저희 집은 냉동실 정리하려다가 결국 냉동 딸기를 또 샀네요. 딸기는 대부분 좋아하니까 저장해 두셨다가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
부족해.
응?
부족해.
부족해?
이거는 그냥 딸기 만드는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? 그것도 냉동 딸기야. <laughs>
아니, 냉동 딸기 아니야.
맞아. 아니야, 아직은 딸기 많이 안 나와가지고 비싸.
아니야.
그래서 냉동 딸기 쓰는 거야.
대포 받아보.
대포 발사 뻥!
뭐!
두 방 빵빵!
대포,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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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 발사지.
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빵! 아.
엄마? 엄마? 일어나봐. 다시 해봐. 저는 딸기도도 좋아해요. 왠지 알아요? 저는 딸기도도를 어, 요거트랑 딸기 섞어서 구해서 어, 맛있어요.